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학개론 실전 문제풀이 399선 제14강 시간으로서 144번부터 154번까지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144번 문제 풀이하도록 시작하겠습니다. 144번. 다음은 토지 문제가 발생하는 임의적 원인을 설명한 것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이런 문제 틀린 문제 고르는 건데 주로 인위적 원인 중에 잘못된 걸 고르거나 아니면 맞긴 맞는데 자연적인 원인을 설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둘 중에 하나를 유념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1. 지역 간 인구이동 및 도시 토지의 입지 경쟁 등은 토지 문제의 원인이 된다. 맞고요. 장기적인 토지 정책이 부재, 없다는 얘기죠. 좋은 토지 제도를 갖기 어려워 토지 문제가 발생한다. 맞습니다. 3. 도시 내의 주거 집중, 집가구, 투자, 투기 심리 만연 등은 토지 문제를 당연히 발생시키죠. 맞고요. 토지는 증가하지 않는 데다가 개별성이 있어서 이용이 제한되므로 토지 문제가 발생한다. 문장은 맞아요. 그런데 이게 토지가 증가하지 않고 개별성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은 다 무슨 원인? 토지의 자연적 원인입니다. 이거는 인위적 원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인위적 원인을 설명한 거라는데 자연적인 원인이니까 이게 틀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일단 세모를 해놓고 5번이 만약에 맞다면 4번이 정답인 거고 5번이 틀리다면 5번은 확실하게 정답입니다. 맞아, 5번을 보겠습니다. 국민의 생활방식 변화, 인위적이죠. 문화의 발달 등은 새로운 형태의 토지 문제를 발생시킨다. 이건 맞아요. 그러면 다 5고 하나가 세모, 지금 인위적 원인인데 자연적 원인이 나왔으니까 이게 틀린 답이 되는 겁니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이니까 꼭 틀린 건 아니지만 가장 거리가 먼 것을 구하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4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직가구의 폐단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럼 직가구와 관련된 설명이 나오고 그 중에서 폐단이 아닌 걸 고르면 되는 겁니다. 1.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고 사회적 불평등을 야기하여 계층 간 위화감을 조성하게 되어 국민경제에 악영향을 끼친다. 전형적인 직가구의 폐단 맞습니다. 두 번째, 집약적 토지 이용을 하게 되어 효율적인 토지 이용을 조장하게 되고 건물의 고층화를 야기시킨다. 이거 폐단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오히려 직가구의 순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폐단에 대한 설명인데 이거는 오히려 순기능이니까 거리가 멀죠. 자, 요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게 3. 직가구 현상에 편성한 이익을 챙기는 투기꾼에 의하여 부동산 투기 조장이 일어나기도 한다. 맞고요. 토지 취득 비용이 급격히 상승하게 되어 기업의 경영 비용이 상승하여 국민 경제의 발전을 저해한다. 맞습니다. 5번 공공재의 제공을 필요로 하는 공공용지 확보를 곤란하게 하고 공익사업에 지장을 초래한다. 맞고, 다 맞고 2번만 순기능이니까 가장 거리가 먼 것 145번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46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146번. 다음은 직가구가 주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아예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그런 문제입니다. 1. 직가구는 직주 분리를 초래한다.
초래하죠. 왜냐면 도심지가 있으면 도심지 땅값이 워낙 높아요. 그럼 외곽으로 하면 여기는 상업지 주로 도로 쓸 거고 도심지에는 외곽으로 갈수록 주거용지가 나올 겁니다. 자, 직장하고 주거하고 분리가 되죠. 초래하지 않는다? 틀렸죠. 초래한다죠. 자, 이게 옳지 않은 거. 답은 1번이네. 그냥 답이 나왔네. 실전에서 이렇게 100% 확실할 때 넘어가면 되고 우리는 실전을 대비하는 거니까 나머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높은 택지 가격으로 고층화된다. 그렇죠. 집가구와 영향을 미치죠. 택지 구입 시 과도한 비용 지출로 건축의 질적 수준이 저하될 수도 있다. 그렇죠. 질서 정연한 토지 이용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집가구가 주택에 미치는 영향으로 이 경우도 맞습니다. 질서 정연한 토지 이용을 할 수가 없죠. 5. 택지 취득을 어렵게 한다. 맞습니다. 택지. 이 4번 같은 건 왜 그러냐면, 자, 도심이 있으면 다 고층화가 되는데 땅 조그맣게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더 토지를 비싸게 팔겠다고 버티면 딴 데는 다 고층화되는데 그 지역만 낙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질서정연한 토지 이용이 어렵습니다. 자, 146번은 다 오고 2번부터 5까지는 오고 1번만 X 옳지 않은 거 고르니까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47번. 다음은 양적 주택 문제를 유발시키는 원인을 아닌 것은, 자, 양적 주택이니까 주택의 숫자가 모자란 겁니다. 주택 문제는 두 개, 하나는 질적인 거, 주거 수준 향상과 관련된 거하고 주택수 자체가 모자란 겁니다. 자, 주택수 자체를 모자라게 하는 걸 찾아보면 돼요. 그것만 아닌 걸 보면 됩니다. 핵가족화되면 주택 많이 필요해지죠. 맞고요. 주택 금융이 확대되면 좋은 집 살려고 합니다. 요거는 물음표라고 해두자고요. 자, 어쨌든 주택수가 늘어나니까 이것도 일단 인구 증가하면 양적 주택 발생합니다. 주택이 노후화돼도 양적 주택, 주택 노후화돼서 쓰러지면 수가 줄니까 맞고요. 공공사업 등에 의해 주택이 철거 또는 전용, 주택을 철거하거나 다른 걸로 쓰게 되면 주택 숫자가 모자라니까 양적 주택 문제 맞습니다. 그럼 주택 금융의 확대는 질적 주택 문제를 야기시키는 겁니다. 왜? 좋은 집 가서 살게 하니까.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47번은. 다음 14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질적 주택 문제를 유발시키는 원인이 아닌 것은, 자, 양호한 환경에서 사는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소득이 증대되면 좋은 집 가려고 그러고 맞고요. 생활 수준이 향상돼도 좋은 집 가려고 그러고, 문화 생활에 대한 욕구가 생겨도 좋은 집 가려고 그러고, 핵가족화 양적인 거죠. 집 자체가 모자라지는 겁니다. 주택 금융의 확대 좋은 집 가려고 하고, 핵가족화는 이거는 양적인 문제를 발생합니다. 원인이 아닌 것이니까 질적 문제 원인이 아닌 거, 이건 양적 문제니까 답은 4번이 되는 것입니다.
149번 부동산 문제와 관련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소득 분배가 균등할수록 지니계수는 0에 가까워지고 불균등할수록 1에 가까워지므로 임대료 보조나 공공임대주택 정책은 지니계수의 값을 작아지게 한다. 맞습니다. 자, 이 지니계수하고 로렌츠 곡선 2번까지 읽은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득 분배가 균등할수록 로렌츠 곡선은 대각선에 가까워지고 불균등할수록 멀어진다. 이 뭐냐면 지니계수나 로렌츠 계수는 자, 이렇게 왼쪽에는 소득, 오른쪽에는 이제 인구 비율입니다. 비율 10%, 20%에서 이제 100%까지 있고, 오른쪽에는 그 소득 분배라고 하면 됩니다. 소득이라고 보면 자, 이 100% 되는 사람까지의 소득 분배율이 100% 되면 대각선이 될 것입니다. 10%일 때 소득을 10%만 나눠가지고 20%일 때 20% 나눠가지고 100%일 때 100% 가지면 이건 완전 평등한 사람들입니다. 자, 이런데 그 10%일 때 하위부터 해서 상위까지로 갈 때 소득이 적어요. 하위는 그 이제 100% 이제 상위층으로 오면 이렇게 소득이 올라갑니다. 이 곡선을 로렌츠 곡선이라고 그러고, 요 사이 대각선 완전 평등과 로렌츠 곡선 사이의 이 면적의 비율을 지니계수라고 그래요. 이게 이 삼각형과 다 맞아 떨어지면 면적이 1이에요. 자, 면적이 1. 면적이 1이라는 얘기는 상위 100, 상위 제일 잘 사는 사람이 모든 소득을 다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 이렇게 삼각형이 될수록 분리는 1에 가까워지고 이 면적이 대각선에 가까워지면 지니계수가 제로인 거예요. 이 면적 자체가 제로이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로렌츠 곡선, 방금 말한 이 곡선을 얘기합니다. 이 평등할수록 대각선에 가까워지고 불균등할수록 이 대각선에서 좀 멀어지는 겁니다. 자, 3번 슈밥의 지수는 소득 수준이 높아질수록 낮아지는 경향이 있고요. 4번 부동산 문제는 지속적으로 나타나므로 부동산 정책 역시 종합정책의 성격을 띠게 된다. 맞습니다. 질적 주택 문제를 경제적 주택 문제라고도 하며 필요 공가율의 증가. 자, 이사 갈 때 필요 공가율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필요 공가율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주택의 수가 많아진 겁니다. 주택의 수 그러면 양적인 문제, 질적 문제가 아니라 양적 주택 문제의 요인이 된다. 틀렸네요. 다 오고 하나 X 먼 것이니까 답은 149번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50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양적 주택 문제와 질적 주택 문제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보겠습니다. 1번 양적 주택 문제는 주택의 양이 수요에 비해 모자라는 문제로서 주택의 절대량 부족 현상을 말한다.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수요의 문제라고. 이 양적 주택 문제를 물리적 주택 문제라고도 하고 질적 주택 문제를 경제적 주택 문제라고도 합니다. 맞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좋은 질의 주택으로 이사 가려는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3. 양적 주택 문제의 발생 요인에는 인구 증가, 자, 수가 모자란 거죠. 필요 공과율 증가, 수가 모자란 겁니다. 소득 증가, 소득이 증가하면 경제적인 거니까 이건 질적 주택 문제예요. 틀렸네요. 자, 4. 일반적으로 질적 주택 문제는 양적 주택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 발생한다. 그렇죠. 먹고 살만 해야 이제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5번 질적 주택 문제의 발생 요인에는 질적인 문제, 생활 수준 향상, 문화생활에 대한 욕구 증대 등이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50번은. 자, 151번. 다음은 부동산 정책에 관한 설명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거리가 먼 것. 1. 부동산 정책은 부동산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하려는 공적인 노력이라고 할 수 있다. 맞습니다. 2번 공익을 추구하는 부동산 정책에는 사적 경제주들의 사익성을 필연적으로 배제시킨다. 부동산 정책이 비록 공익을 추구한다 하지만 개인의 사적 경제 주체들은 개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개인들의 사익, 자기의 이익을 위한 거를 필연적으로 배제하진 않아요. 좀 공적으로 쓰도록 조장하고 규제할 뿐이지 이걸 배제하면 공산주의 나라죠. 우리나라는 자본 시장 경제 원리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배제하는 건 아닙니다. 이건 틀렸어요. 필연적으로 사익성을 좀 공익적으로 유도 조장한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필연적으로 배제한다 해서 틀린 지문이 됩니다. 3번 부동산 정책에는 토지정책, 주택정책, 금융정책, 조세정책 등이 있으며 이들은 상호 유기적으로 시행되어야 한다. 맞습니다. 4. 부동산 문제의 발생 시점과 정부의 문제 인식 시점에 시차가 존재할수록 부동산 문제는 점점 악화된다. 그렇죠. 발생했는데 인식을 늦게 하면 이미 문제는 많이 커진 겁니다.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고요. 5번 부동산 정책은 정책 대상 부동산의 특성에 따라 국부적으로 시행되기도 하고 전국적으로 시행되기도 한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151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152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152번. 다음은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개입하게 된 이유로서 시장 실패의 요인을 설명한 것이다. 시장이 가격 개입을 실패했기 때문에 정부가 개입을 하는 겁니다. 그 원인이 아닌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불완전 경쟁, 독과점 기업이 나타나면서 완전 경쟁이 아니라 불완전 경쟁이 돼서 정부가 개입하게 되고, 두 번째 외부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특히 부의 외부 효과가 발생하면 매연 같은 공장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정부가 개입을 해서 규제를 하게 됩니다. 공공재가 부족합니다. 공원 같은 게 부족하기 때문에 생산하려는 사람이 없어요. 왜? 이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국가가 개입을 해서 공원을 만듭니다. 독점적 경쟁시장.
그렇죠. 독점을 하게 되면 사회에서 필요한 것보다는 적게 생산하면서 보다 많은 이익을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정부가 개입해서 독점 방지를 하는 겁니다. 정부의 비대칭성인데 대칭성이라고 됐으면 이게 틀린, 대칭성이 되면 모든 사람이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개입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비대칭적, 어느 한쪽만 알고 한쪽은 모르다 보니까 정부가 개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정부가 개입하게 아니라 개입하지 않게 되는 원인이죠. 틀렸죠. 지금은 개입하게 된 이유니까 비대칭성이라고 해줘야 됩니다. 자, 틀린 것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53번 다음은 외부 효과에 대한 설명이다. 거리가 먼 것은 1. 대가를 지불하지 않은 이익, 이익이 있는데 대가를 지불 안 했어요. 자, 손실이 났는데 배상을 받지 못했어요. 이런 걸 외부 효과라 하면 시장 실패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 정의 외부 효과는 타인에게 의도하지 않은 이익을 주고도, 자, 내가 개를 키워요. 도둑놈을 쫓으려고. 개가 밤마다 도둑을 쫓아집니다. 그러면 옆집은 그냥 공짜로 이익을 보는 거예요. 자, 타인에게 의도하지 않은 이익을 주고도 보상을 못 받죠. 나는 개를 키운다고 해서 옆집에 내 개 키우는 사료를 주는 거 아닙니다. 이런 걸 말하는 것이고, 핌피 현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핌피는 뭐냐면 please in my front yard, 내 앞마당에 세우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공공기관이나 공원은 자기 지역에 유치하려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즉 정의 외부 효과를 말하는 거죠. 자, 부의 외부 효과는 타인에게 의도하지 않은 손해를 주고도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걸 말하면 님비, not in my backyard. 자, yard. 내 뒷땅에는 놓지 마세요. 즉, 그 공해 유발은 꼭 필요하지만, 그 쓰레기 소각장 같은 거 꼭 필요하지만 내 땅에 놓지 마세요. 이 얘기입니다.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4. 정부 보조금 지급, 조세 경감, 행정규제 완화 등은 정의 외부 효과를 가져와. 자, 정부가 보조금을 지급하다든가 조세를 경감해줘요. 그러면 개인적인 이익이 더 커집니다. 사적 이익이 사회적 이익보다 커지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설명이 돼 있죠. 사회적 이익이 사적 이익보다 커진다고 했으니까 이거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책을 통한 정의 외부 효과는 수요 곡선을 우측으로 이동시키고, 그렇죠. 정의 외부 효과가 나타나기 위해서 좋은 환경을 제공해주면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수요 곡선 자체가 우측으로, 수요 공급에 있으면 이 수요 곡선 자체가 우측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부의 외부 효과 같은 경우는 정책을 통해서 부의 외부 효과에 개입한다는 얘기는 해당 공장에 매연 같은 거 하지 말라고 조세를 부과한다든가 이런 경우에요. 규제를 하는 거. 그러면 공급 자체가 줄습니다. 왼쪽으로 좌측으로 이동시킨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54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정부 개입에 대한 설명이다. 거리가 먼 것은 1. 부동산 시장의 가격 기회가 실패한 경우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현상을 정부 개입이라 한다. 맞죠? 시장 실패, 정부 개입. 이 정부가 또 실패했어요. 그걸 정부 실패라고 합니다. 이 저소득층에게 임대주택을 공급하려는 정부 개입은 형평성, 효율성 달성이라는 정치적 목표를 기반으로 한다. 맞습니다. 3번 조세정책과 보조금 지급 등을 통한 정부 개입은 자원 배분의 효율성을 달성하려는 경제적 목표를 기반으로 한다. 맞고요. 자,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개입하는 수단은 다양합니다. 목표 달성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것도 맞고요. 5. 정부 개입을 통해서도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 시장 실패라고 한다. 아니죠. 정부 실패라고 해요. 정부가 실패한 거예요. 시장이 실패해서 정부가 개입을 했는데 정부도 그 목표를 달성 못했어. 그럼 정부 실패가 나오는 겁니다. 틀렸죠. 다 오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154번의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부동산 학개론 문제풀이 14강 시간이었고 144번부터 154번까지 부지런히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열정으로 열심히 푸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